안녕하세요. 인포예요. 오늘은 기나긴 겨울방학을 견뎌야 하는 엄마들을 위한 노브랜드 구원템을 소개해요. 버텨야 산다. 엄마들 화이팅! 먼저 치킨 가라아게 두 종류인데요. 전 이번엔 햄봉투 픽. 검정은 다음 편에 리뷰할게요. 둘 다 만 구백팔십 원. 에어프라이에 조리하라고 나와 있어요. 백팔십 도에서 십오 분. 좀 탄 듯한데? 아, 맛있는 냄새. 얘는 검정보단 바삭하진 않아요. 간이 좀 있어요. 단짠단짠. 반찬 없을 때 양배추 채 썰어서 케첩 마요 뿌리고 세팅한 후 뜨거운 카레 곁들여주면 치킨 카레 완성. 아, 넘친다. 잼민이들 너무 잘 먹네요. 그럴싸하죠? 제가 노브랜드에서 제일 칭찬하고 싶은 상품은 바로 햄이에요. 마침 누가 목우촌 햄 사려다 이거 보고 바꿔갔나봐요. 비교하기 딱 좋네. 리얼햄은 유독 식감이 탱탱해요. 노브랜드 리얼햄 팔천삼백팔십 원. 자, 목우촌 주부구단 햄 볼까요? 돼지고기 함량 구십이 점 구 퍼센트 만 삼천구백 원. 일 킬로그램. 리얼햄 볼까요? 둘 다 일 킬로그램. 탱탱이 리얼햄은 돼지고기가 무려 구십삼 점 팔 퍼센트. 어디서 만들었지? 역시 햄은 롯데햄. 껌인가? 롯데껌? 가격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돼지고기 함량은 더욱 높고요. 꼭 사요. 요긴하게 씁니다. 반찬 없을 때 대충 썰어서 살짝 구워줘도 넘나 쫄깃하고요. 샌드위치나 김밥 쌀 때도 좋고요. 뭐 할지 고민하면서 그냥 썰어봅니다. 하나 집어 먹어봐요. 얌얌. 쩝쩝. 한 개 더. 또 한 개 더. 맛있어. 이건 노브랜드 파스타면 링귀니예요. 칼국수처럼 널쩍한 면이 식감이 좋아요. 면적이 넓어 그런가 소스도 많이 묻고 자주 사 먹습니다. 면이 두꺼우니 일반 스파게티면보다 살짝 더 오래 삶을게요. 십 분, 십일 분 정도 삶아요. 노브랜드의 스파게티 소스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집 잼민이들은 크림소스류를 좋아해요. 이건 카르보나라.
노랑 포장지 말고 검정색 사세요. 이게 더 꼬숩고 맛나요. 이 인분 치고 면이 너무 많나? 울집 잼민이들은 양이 엄청나서요. 자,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삶은 면을 넣습니다. 소스도 투척. 아까 잘라놓은 리얼햄을 무심하게 투척. 순서가 바뀌었나? 그래도 햄이 맛있으니 맛있어요. Shake it, shake it로 볶아요. 각자 먹을 접시 들고 와서 기다리네요. 접시에 덜어봅니다. 위에다 파슬리 가루를 솔솔 뿌리고 자, 드세요. 프라이팬에 남은 햄을 막 집어먹어요. 요거 요거 새우볶음밥 진짜 요기네요. 통새우 볶음밥이네요. 통새우 볶음밥 팔천사백팔십 원. 다른 냉동 볶음밥들보다 양이 좀 넉넉한 편이에요. 그리고 새우가 진짜 탱글하고 커요. 팬에 기름 살짝만 두르고 새우볶음밥을 넣습니다. 뜯다 떨어진 통새우들도 추가. 지난번 소개한 깍두기 양밥은 작은 덩어리리 몽글몽글이었는데 이건 큰 덩어리가 뭉쳐있어서 격파 좀 하고 넣으세요. 덩어리진 냉동밥을 후라이팬에서 작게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봉지 뜯기 전에 주먹으로 쿵, 쿵 치고 잘게 부셔, 부셔 넣어요. 볶음밥을 맛나게 데웁니다. 볶습니다. 볶을수록 새우 향기가 나면서 새우가 탱글거려요. 볶음밥만 주면 썰렁하니 계란도 붙여요. 아, 별로 안 이쁘네. 두 번째 시도도 별로 안 이쁘지만 안 터진 게 어디야? 우리 집 애들은 접시에 주면 꼭 흘리면서 먹더라고요. 편하게 라면 그릇에다 주자. 계란 후라이도 올려주고 깨 좀 뿌리려고 하는데 빨리 달라네요. 이건 닭갈비덮밥인데요. 편의점 컵밥처럼 생겼죠? 솔직히 맛없는데요. 애들이 간식으로 잘 먹어요. 좀 나쁜 음식. 전자레인지에 한꺼번에 다 넣고 데우라고 써있네요. 우리 쌀밥이 즉석밥으로 맨 위에 있고요.
우리 쌀밥이 즉석밥으로 맨 위에 있어요. 이 즉석밥 괜찮아요. 급할 때 자주 돌려 먹어요. 맨 아래 소스 파우치가 들어있는데 상당히 양이 많아요. 닭갈비 덮밥 소스가 많이도 들어있네요. 이렇게 커요. 조리법은 저기 컵에다 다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거라서요. 간단해요. 이 컵에 밥이랑 소스, 김스프, 일회용 숟가락까지 들어있어요. 구성이 알차요. 밥을 데우지 않고 그냥 뜯고요. 종이컵에 넣어요. 잘 안 들어가네. 이쁘게 들어가라. 그 위에 소스를 뜯어 넣고요. 이거 다 넣으면 짤 것 같아서 좀 덜 넣으려고 하니깐 옆에서 다 넣으라고 난리 난리네요. 알았다. 알뜰하게 짜서 넣을게. 소스가 너무 많아요. 밥 한 개 더 넣어도 될 듯한데. 비주얼이 별로네요. 김스프는 고명이겠죠? 뚜껑으론 즉석밥 통으로 사용해요. 전자레인지로 들어가. 애들은 들떠서 기다립니다. 일 분 오십 초만 참아라. 자, 다 되었어요. 뜨겁습니다. 조심하세요. 김가루 스프 어딨지? 김가루 스프를 잘 털어서 소스 위에 고명으로 얹습니다. 뜨거우니 내가 비벼줄게. 오지 말어. 아, 참기름 한 방울 넣으면 맛있겠다. 잠깐만 기다려. 참기름 살짝 넣고 다시 비빕니다. 매운 향이 나는데 되게 짜 보여요. 치즈나 계란 후라이를 위에 얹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어, 알겠어. 줄게. 맛있게 먹으세요. 오늘은 엄마들 방학 구원템 일 탄이었고요. 이 탄 준비해 영상 올릴게요. 구독, 좋아요 해요.